골키퍼가 나와 있는 것을 보고 굉장히 먼 거리에서 장거리 원더골에 성공시켰어요.
그렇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정규 시간 내에 양팀 모두 한 골씩을 주고받으면서 1대1의 팽팽한 승부가 유지되었고 결국에는 그 상태에서 추가 득점이 나오지 않은 채 이제는 승부차기에 돌입을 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경기 정말 재밌는 게 대구대학교는 사실 그동안의 경기에서 거의 세 골 정도는 넣었잖아요. 근데 오늘 한 골밖에 넣지 못했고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리고 최민준 선수의 필드골이 오늘 연속 기록이 좀 깨졌죠.
맞습니다. 오늘 여러 가지 좀 기록이 깨지고 있는 대구대학교의 기록이고요. 하지만 아직 경기는 패배하지 않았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재밌는 점은 광주대 김범성 키퍼 무실점 행진이 끝났습니다.
그렇죠. 양팀 모두 좀 좋은 기록이 끊어지게 됐지만 아직 경기는 끝나지 않았고 이제는 양팀의 키퍼 대결을 또 보는 재미가 있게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누가 누가 실수를 하지 않느냐 싸움인데 이제는 일단 대구대가 먼저 선축을 하네요.
그렇습니다. 일단은 김범성 키퍼가 먼저 막겠고요. 그리고 교체로 들어왔던 조민재 선수가 첫 번째 키커로 나섭니다.
자, 김범성 키퍼의 승부차기 선방 능력도 한번 좀 보고 싶네요.
그렇습니다. 양팀 모두 이번 대회에서 첫 번째 승부차기에 돌입하게 됩니다. 첫 번째 키커는 조민재.
자, 바로 가네요.
조민재 빠르게 갑니다. 구석으로 깔끔하게 성공시키면서 첫 번째 키커로서의 역할을 다 해냅니다.
일단 정해놓고 찼어요.
그렇습니다.
휘슬이 불리자마자 곧바로 망설이지 않고 인사이드로 밀어넣는 조민재 선수의 완벽한 승부차기 성공이었습니다.
김범성 키퍼가 방향을 잃긴 했습니다만 워낙 빠르게 낮고 빠르게 들어갔기 때문에 막을 수 없었고요.
네.
그리고 이제는 광주대학교가 이상민 선수가 첫 번째 키커로 나섭니다.
일단은 대구대학교가 먼저 성공을 시켰고 광주 사실 이 첫 번째 키커가 굉장히 부담이 크잖아요. 예.
그렇죠. 그 부담을 이겨내야 하는 이상민입니다. 이상민과 김승우.
자, 휘슬은 불렸고요.
시간이 조금 걸리고 있는 이상민입니다. 자, 이제 출발 준비를 마쳤고 이상민이 갑니다. 이상민의 슈팅! 완벽하게 속여냅니다.
네.
스코어 1대1로 다시 동점.
자, 일단은 이 어드레스 시간이 굉장히 길었는데 사실 엄청 강하게 찰 줄 알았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런데 가볍게 키퍼가 뛰는 반대쪽 방향으로 밀어넣었습니다.
그리고 양팀의 첫 번째 키커들이 모두 성공시키면서 이제는 대구대학교의 두 번째 키커 캡틴 김영재가 준비합니다.
자, 캡틴이 두 번째 키커로서 차게 되겠고요. 자, 지난 첫 번째 키커 두 명 모두 오른쪽에 선택했거든요.
자, 빠르게 갑니다. 그대로 슈팅! 오! 이번에도 방향은 읽었지만 그대로 이겨냈던 건 김영재입니다.
오! 그렇습니다. 어우, 김범석 키퍼 읽어내는 능력이 상당한데요.
그렇습니다.
네.
지금도 완벽하게 구석으로 빨려 들어가면서 김영재가 완벽하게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네, 지금 키커들이 모두 낮게 낮게 잘 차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서 이제는 광주대학교가 다시 한번 따라가야 하는 입장. 스코어는 2대1로 대구대학교가 앞서가고 있고요. 이제는 광주대학교의 캡틴 백성민입니다.
양 팀의 캡틴이 두 번째 키커로 나서네요.
그렇습니다. 백성민과 김승우, 김승우와 백성민. 백성민도 천천히 준비를 합니다. 갑니다. 그대로 슈팅! 오른쪽 이번에도 완벽하게 속여내는 광주대학교의 캡틴 백성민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키퍼를 완벽하게 속여내고 이번에도 오른쪽. 하지만 이번엔 낮게 차지 않고 가볍게 밀어 넣으면서 자칫하면 좀 위험한 로케이션이 될 수 있었는데 어쨌든 밀어 넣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일단 광주대학교 선수들은 김승우 키퍼를 상대로 완벽하게 방향 잘 속여내고 있고요.
네.
김범성 키퍼는 일단 계속해서 대구대학교 선수들의 방향을 다 읽어내는 데는 성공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대구대학교의 3번은 교체 투입됐던 손진우가 준비합니다.
자, 휘슬 불렸고요. 이번에도 김범성 키퍼가 방향을 읽을 수 있을지.
손진우 갑니다. 손진우!
오!
이번에도 방향은 읽었는데 손진우가 또 한 번 이겨냅니다.
야, 방향은 전부 다 읽어내는데 지금 한 끗 차이로 손에 걸리지 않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이번에도 방향은 읽었지만 아쉽게도 공이 더 빠르게 골망을 흔들고 말았습니다.
그렇습니다. 대구대학교는 지금 낮게 낮게 정말 잘 차고 있어요. 잘 깔아차고 있어요. 사실 낮게 차는 게 사실 키퍼가 더 막기 어렵잖아요.
그렇죠.
왜냐면 공중에서 좀 바닥까지 떨어지는 그 시간대가 있기 때문에 쉽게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광주대학교가 다시 한번 따라가야 하고 그 세 번째 키커는 고준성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고준성 갑니다. 빠르게 가요. 그대로 슈팅!
오!
강심장 중앙으로 꽂아 넣습니다.
야, 오늘 경기 승부차기에서 가운데는 처음 나왔는데 이게 고준성이 넣었네요.
그렇습니다. 이번에도 모든 키커가 또 성공을 하면서 스코어는 다시 3대3 동점입니다.
오늘 고준성이 교체 투입되고 나서 컨디션을 굉장히 좋아 보이는 듯한 움직임을 많이 보여줬잖아요.
그렇습니다.
네. 그걸 반증이라도 하듯이 가운데로 그냥 밀어넣네요.
이번에는 대구대학교의 네 번째 키커 최민준 선수고요. 과연 이번에도 김범성 키퍼가 읽어내면서 이번엔 막아낼 수 있을지.
네, 최민준 선수의 이번 대회 연속골 기록이 오늘 경기에서 깨졌고 중요한 순간에서 최민준이 준비합니다.
크게 한숨을 내쉬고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최민준.
최민준 방향 꺾고, 오!
최민준!
이번에도 방향은 읽었던 김범성입니다.
네.
최민준이 공식 득점에서는 실패했지만 이렇게 승부차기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성공시켜줍니다.
그렇습니다. 최민준이 한번 브레이크를 걸고 김범석 키퍼를 좀 속이려고 했는데 이게 김범석 키퍼가 오히려 안 속았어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면서 일단 대구대학교가 한 골 앞서가고요. 이제는 광주대학교가 다시 따라가야 합니다. 오늘 좋은 활약을 보여줬던 강민수가 네 번째 키커로 등장합니다.
그렇습니다. 강민수 오늘 좋은 돌파 많이 보여줬고 또 크로스도 양질의 크로스 많이 올려줬거든요.
자, 강민수와 김승우가 준비합니다.
자, 강민수 갑니다.
강민수의 슈팅! 이번에도 가운데!
오!
광주대학교는 강심장들만 모여있습니다.
자, 광주대학교 가운데 연속 두 번.
와, 이거는 키퍼 입장에서도 막기 어렵죠.
네.
누가 승부차기를 가운데로 두 번이나 찹니까?
그렇습니다. 이거 점점 다음 키커들의 부담감이 너무나 커지고 있는데요.
자, 이제는 준비된 다섯 번째 키커, 마지막 다섯 번째 키커입니다. 윤성빈이 나오고 있고요.
자, 김범성 키퍼는 지금까지 방향은 전부 다 읽었지만 단 한 번도 슈팅을 건드려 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대구대학교는 오른쪽 두 번, 그리고 왼쪽 두 번.
중요한 순간 윤성빈이 출발합니다. 윤성빈의 슈팅!
오!
아, 크로스바 골대를 맞고 나와요.
자, 골대, 골대!
김범성이 방향을 틀렸지만 골대가 그를 도와줍니다.
야, 김범성 이번에 처음으로 방향을 <laughs> 못 맞췄는데 여기서 키커가 실패를 했어요.
아, 김범성 방향을 못 맞추면 어쩌습니까? 골대가 도와주는데. 자, 이렇게 되면 광주대학교가 이 경기를 끝낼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광주대학교가 성공을 하면 광주대학교가 4강으로 갑니다.
그렇죠. 남은 4강을 위해서 박경현의 득점이 절실합니다. 자, 박경현이 이 기회를 끝낼 수 있습니다. 경기를 끝낼 수 있는 박경현. 휘슬을 올렸고 이제는 박경현과 김승우입니다. 박경현의 슈팅! 막혔는데 들어갔어요.
오! 들어갔어요.
박경현이 이 승부를 끝냅니다. 스코어 5대4. 결국 승부차기 끝에 박경현이 그 어려운 부담감을 해내고 상대를 뚫어냈습니다. 아, 광주대학교 선수들 엄청나게 환호하고 있습니다.
자, 사실 광주대학교가 대구대학교한테 선제 실점을 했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후반전 굉장히 불리할 거라 생각했는데 결국에 반대현의 그 원더골